할렐루야. 예, 웰컴 백. 어, 제가 녹, 녹화하는 내용이 문제가 있어서 앞부분을 다시 녹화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어, 분열왕국은 일과 이로 나가니까 일을 먼저 보시고 그 이어서 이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아주 무더운 이천이십이 년 여름입니다. 저희들이 사는 이 세계는 어, 매년 매달 매일 하루가 또한 도전의 연속입니다. 여러 가지 자연 환경과 또 우리들의 삶에 여러 가지 또 일어나는 또 사건들, 또 국가적인 문제와 개인적인 문제들이 항상 존재합니다. 그 가운데 선하신 우리 주님만을 바라보게 하시고 우리 예수님의 놀라운 지혜와 능력 붙들고 이 땅을 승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구약 어, 결혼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놀라운 통찰력과 지혜로 충만케 하셔서 이 여름 또 온전히 이 구약을 눈에 우리 마음속에 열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시간을 주님께 의탁합니다. 주님만이 영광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화면은 공유를 해서 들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분열왕국. 자, 앞에 부분을 보면은 어, 오늘이 칠월 이십오일 주간이에요. 오늘 날짜는 제가 어, 주간인데 어, 이번 주에는 삼십 일이 토요일인데 줌 미팅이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미 다니엘 왕국 시대는 제가 보내드렸는데 오늘 두 번째 분열 왕국 시대의 내용을 오늘 저희들이 여러분에게 보내드립니다. 자, 그리고 어, 이번 주 토요일까지 여러분들이 읽으신 성경 통독 내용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구약 성경은 어, 필독서가 구약 성경입니다. 꼭 여러분들이 부지런하게 어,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토요일까지 어, 이분 여러분들에게 제게 채팅창에는 못 올리시지만 미, 모이지 않으니까 카톡이나 이메일로 읽은 범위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지난번에 다니엘 왕국에서 조금 보충해야 될 내용들을 우리가 함께 나누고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은 파워포인트를 제가 따로 같이 보내드릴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이 스크린을 보니까 약간 흐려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실 때에 파워포인트를 다른 디바이스에서 열어보시고 보시, 스크린을 보면은 아마 클리어하게 아마 내용이 이해가 되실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어, 교재를 여러분들 드리지 못했으니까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보면은 먼저 다윗의 조상과 가족이 나와 있습니다. 다윗의 고상, 아, 조상과 가족을 보면은 여러분들이 아시는 그 룻기를 한번 보세요. 한번 성경을 가지시면 룻기를 한번 들어보시면은 룻기 사 장 그 십팔 절부터 이십이 절에 나오죠. 십팔 절 이렇게 말합니다. 베레스의 계보는 이러하니라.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이 베레스가 여기 두 번째 있죠. 두 번째 여기 여기, 여기 스크린을 주석 달기를 한번 볼게요. 이게 뭐 베레스가 나오잖아요. 자, 맨 먼저 아브람, patriarch의 부족장의 아브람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 그 야곱은 열두 아들이 나오는데 그 가운데 유다가 바로 이 다윗의 라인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룻기의 사 장 십팔 절부터 이십일 내용이 나옵니다. 여기서 베레스는 베레스의 계보는 이러한, 이래 페레스로 나오는 이 베레스예요. 베레스예요. 계보는 이러하니라. 자, 이게 이집트 사백삼십 년간의 이 다윗의 그 조상들의 계보입니다. 베레스의 베레스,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 헤스론, 영어는 헤즈론이죠. 헤즈론은 램, 영어는 램인데 이건 한국말로는 라, 람을 낳고, 람은 아미나답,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 이게 나숀, 내숀 이렇게 발음하게 되거든요. 나손을 낳고, 자, 이 나손 때 이제 출애굽이 되는 거죠. 출애굽, 출, 출애굽. 그렇죠. 자, 그리고 이제 출애굽해서 정복시대에 들어가죠. 정복하고 정복시대 끝나면 사사시대로 들어가잖아요. Conquest and then Judges. 자, <clears throat> 여기 보니까 살몬은 살몬이죠. Salmon 그렇죠. Salmon. 살몬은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가 유명하잖아요. 바로 루, 룻이 보아스 결혼하지 않습니까? 이방 여인인 룻이 이 다윗 왕가 들어옵니다. 보아스는 누구를 낳고요? 오베드. 예? 오베드. 이건 오베드. 오베드는 제시를 낳아요. 이게 한국말로는 이세잖아요. 이세. 이세. 처음에는 우리 한글 좀 이상해. 이세? 몇 세? <laughs> 세자가 물론 다르지만은 제시의 영어로는 제시. 제시는 데이빗은 쟤는 다윗과 육 남매를 일곱 명 자녀 일곱을 낳았잖아요. 다윗이 몇째예요? <laughs> 당연히 일곱 번째죠. <clears throat> 자, 그것이 여러분들이 이 다윗의 그 라인입니다. 자, 봅시다. 다시 나가서 그 다음 볼게요. 좀 더 살펴보면은, 자, 다윗 형제들이 나옵니다. 이게 아마 여러분 스크린 글자가 제가 이게 찍어서 여러분들이 아마 잘 안 보일 겁니다. 여러분들이 한글로 된 거를 여러분들이 잘 좀 참고를 하시면 좋겠어요. 그 파워포인트 보내드린 거를. 자, 이쪽의 라인은 이 다윗의 이게는 다윗의 뭡니까? 자녀. 아들이죠, 아들. 자녀. 자녀라기보다는 아들을 해야 되겠네, 아들. 아들. 이쪽에는요, 이새의, 이건, 여기는 자녀네, 자녀. 밑에 딸, 딸들이 있으니까. 여기 한번 보면은요, 어, 여기 보면은 가장 좋은 것이 역대상입니까? First Chronicle? 그렇죠? 역대상 삼 장 오 절에서 팔 절. <clears throat> 여기 나오니까, 음, <clears throat> 먼저 여기 나오는 거 보면은 이 이새의 자녀들, 아들들은요, 큰, 어, 다윗의, 다윗이 여기 있잖아요. 최큰 형이 엘리압이에요. 그럼 에비, 아비나답, 샤마르, 나다넬, 라다이, 오젠. 요 여섯 명이 형이 있어요. 육 명의 형이 있어요. 그리고 이게 다윗이 일곱 번째예요. 이렇게 세븐. 그리고 스루야가 딸, 그, 저, sister가 있죠. 그리고 아비게일도 하나 있어요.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새의 다윗은 일곱 번째 아들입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에는 다윗의 아들들이에요. 자, 이거는 여러분들 역대상 삼 장 오 절에 보면은 아, 이 예루살렘에서 난 아들이 어디냐면 시므아라 그러죠. 시므아. 어디, 어디 있습니까? 여기네. 여기까지가 에돔에서 난, 여기, 여기는, 이건 에돔에서 났습니다. 그, 그러니까 남유다에서, 에돔이 아니고 그 남, 어, 남유다에서, 그 다음 여기는 예루살렘에서, 여기서, 여기서 예루살렘이에요. 예루살렘. 예루살렘에서 나, 예, 나, 낳은 아들이 여기입니다. 여기 보면 여기부터 읽어보, 읽어볼게요. 여기 보니까 삼, 그 삼 장 오 절부터 시므아와 솔로몬 있죠? 그 다음에 소밥과 쇼밥, 쇼밥이 되는데 한글만 소밥 되세요. 그 다음에 나단과 솔로몬입니다. 네 명. 엄마가 누구예요? 밧세바. 그 다음에 미가는, 미가는, 미갈은 없어요. 왜냐하면은 법궤를 가져올 때 웃었잖아요. 비웃었잖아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아들이 없어요. 고대 사회는 이 그게 저주죠. 그 다음 여기 이제 여러 가지 concubine 그, 어, 자, 그 밑에 어, concubine에서 나온 그 아, 아들들이 있는데, 여기 입할, 참 입할이죠. 엘리샤마, 엘리샤마, 엘리벨렛, 노가, 네벡, 야비야, 자피아라는 야비야, 엘리샤마, 여기 엘리샤마, 엘리아다, 여기 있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엘리벨렛, 아홉 명이에요. 아홉 명. 구 명의 옆에 있는 다른 어, 왕비들에게서 나온 아들이 아홉 명. 자, 그리고 우리가 사무엘하를 조금 볼게요. 사무엘, <clears throat> 사무엘하의 삼하의 그 삼 장을 보면은 여기가 헤브론에서 난 거죠. 헤브론. 그렇죠? 헤브론. 헤브론에서 난 아들들을 보면요. 여기까지 줄 꺼놨죠. 여기까지. 예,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가 헤브론에서 난 아들이에요. 암논. 암논이 나오죠. 맏아들은 암논이라. 암논은 압살롬에게서 죽임을 당합니다. 형제 반란에 의해서. 엄마가 아비노암의 아비노암이죠. 둘째는 길르압이라. 이 길르압입니다. 어릴 때 죽었어요. 갈멜산은 아비게일. 다윗이 아주 힘들었을 때, 저 사막 지역에서 살 때 그 나발, 남편이 원래 전 남편이 나발이었어요. 아주 고역한 남편이었죠. 그 거기서 충실한 이 여인을 보고 그 남편이 죽자 아내로 데려, 데려왔어요. 헤브론으로 데려왔죠. <clears throat> 셋째는 압살롬입니다. 반역을 일으켜서 다윗이 죽이려고 했던 거죠. 그의 다윗의 장군 요압에 의해서 죽음을 당합니다. 그 엄마는 아, 여기 보니까 마가, 마아가라고 한글로 나와 있어요. 메카. 그 다음에 어, 넷째, 넷째는 아도니야. 아도니아인데 엄마가 핫깃이에요. 핫깃. 핫깃. 그 다음에 어, 다섯째는 스바댜. 셰파티아라고 한국 영어로 읽을 수 있지만 영어로는 스바댜. 엄마가 아비달이에요. 아비달. 그 다음에 여섯째는 이드르암. 이게 이드람으로, 이드름으로 발음해요. 이드, 르, 암. <clears throat> 이드람이라. 엄마는 에글라. 에글라의 소생입니다. 그래서 헤브론에서 난 아들이 일, 이, 삼, 사, 오, 육. 여섯 명이 헤브론에서 태어났어요. 그리고 밧세바에서 몇 명이? 네 명이 태어났죠. 그리고 다른 왕비들에게서 태어난 아들이 여섯 명. 도합 몇 명이에요? 구, 십구 명.
공식적으로 열아홉 명의 아들이 있다는. 여러분들 리더들은 이런 거 좀 알고 있어요. 숫자는 알고 있어요. 알겠죠? 열아홉 명의 다윗의 아들들이 있었다. 다윗은 아버지 이새의 일곱 번째다. 그 세븐이었다. 그 정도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어, 우리가 이건 아니고 지워야 되겠네요. 지우기, 모든 드로잉 지우기 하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여기까지만 하고 그 다음으로는 여러분들이 B 이에서 계속 연결이 되니까 이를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